자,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지금 세균성 구멍병 초기 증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자, 가만히 두게 되면 큰일 나죠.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치료를 해야 되겠죠. 자, 치료는 알코올, 세균을 잡아야 되니까. 자, 알코올 갑니다. 알코올 갑니다. 자, 그 다음에 톱신 페스트 갑니다. 네, 그리고 잎 뒷면에도 갑니다.